일과 육아의 어떤 병행하는 그러한 체제가 우리나라는 제대로 갖춰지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저출산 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돈을 썼는데 계속 출산율은 미끄럼 타고 내려왔거든요. 이제는 이러한 문제를 종합적으로 다루어야 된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다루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뭐냐? 안녕하세요. 어, 이현훈 교수의 경제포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지난 두 번의 영상에 이어서 노인사회로 진입하고 있는 우리가 과연 어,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주택 가격도 인구가 빠르게 증가하고 젊은 인구가 많을 때 그 어떤 인구 보너스 때문에 나오는 그 어떤 경제 성장의 기적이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부동산 불패는 정말 끝났다. 그래서 반대로 우리가 어, 부동산 가격은 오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하향 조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사실은 다른 나라도 보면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계속 상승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일본도 부동산 가격이 한번 크게 어, 어, 소위 버블이 꺼지는 그러한 천구백구십 년에 그러한 경험이 있었고요. 또 미국도 이천팔 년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어, 글로벌 금융위기라고 하는 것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잖아요. 그게 바로 뭐냐면 부동산 가격이 어, 어, 사실 버블이 꺼졌던 어, 그러한 어, 상황에서 시작된 거고요. 또 뭐, 어, 지지난해부터 시작한 그 중국의 현재 경제 상황의 어, 그 어떤 그 경기 불황 또는 경제 침체의 단초를 마련한 것이 바로 부동산 가격의 어떤 어, 급격한 하락, 다시 말해서 부동산 어, 시장의 어떤 버블의 붕괴부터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러한 초입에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상황까지는 이제 우리가 일단 이해했는데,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선 정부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또 기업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리고 우리 개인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에 대해서 간단간단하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정부 입장에서 생각하면 어, 우선 어, 노인 사회로 가니까 우선 어, 저출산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또 뿐만 아니라 이 노인 부양을 어떻게 할 거냐, 이 노인 사회를 어떻게 잘 꾸려갈 거냐, 다시 연금은 어떻게 될 거고, 그와 여러 가지 뭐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어, 이제 사회 복지 문제를 어떻게 이제 재조정할 거냐, 이런 문제가 있는데, 오늘은 그 문제보다는 정말 근본적인 문제, 출산율 관련해서 저출산 문제를 이렇게 계속 둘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적어도 인구 고령화를 이제 더 이상 막을 수는 없지만 그 속도라도 줄여야 되겠다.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영 점 칠이 명의 그런 합계 출산율을 계속 유지할 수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최소한 이거보다 두 배까지는 목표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적어도 일 점 오 명까지는 목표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적어도 일본의 목표, 일본의 일 점 삼 명 목표까지 끌어올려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이건 정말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정부가 어, 책임져야 되고 또 정치권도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출산율을 어떻게 높여야 될 것이냐 하는 문제부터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첫 번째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어, 차트인데요. 우리 그 출산율이 급감하는 이유는 여성과 남성이 조금씩 뭐 다르게, 어, 답변을 합니다만 크게 네 가지 원인이, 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어, 남성이 특히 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일자리가 너무 불안하다. 예? 도대체 뭐 일자리 구하기도 힘들고 구해도 이게 요즘 뭐 인턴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임시직이잖아요. 그 임시직인데 내가 어떻게 결혼해가지고 애를 갖겠어요. 또 두 번째는 내가 요행이 내가 일자리를 구했는데 그 일자리가 대부분 대도시, 특히 서울에, 수도권에 대부분, 어, 몰려 있는데 막상 서울로 올라와 보니까 이걸 내가 평생 내 월급 가지고 이걸 뭐 먹지도 않고 입지도 않고 쓰지도 않아도 이게 뭐 최소한 이십 년 이상 뭐 그 내가 이걸 모아야지만 살까 말까, 그것도 현재 가격이 그렇고 앞으로 이 부동산 가격, 주택 가격이 계속 높아진다고 생각하면 이거는 뭐 도대체 불가능한 상황이 돼버리니까 내가 어떻게 집을 내가, 어, 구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결혼하고 아이를 갖겠느냐, 이런 꿈도 꾸지 못한다는 거고요. 또 뿐만 아니라 이게 교육비도 우리나라만의 어떤 독특한 그런 어떤 치열한 어떤 경쟁 때문에 자녀 양육 비용이 그 전 세계 또 가장 높아요. 그래서, 어, 대학 교육까지 자녀 한 명, 어, 아이 한 명을 요, 요, 양육하고 교육하기 위해서 무려 삼억이 든다고 하는데, 삼억이라고 하면 가뜩이나 집을 하나 구하기도 내가 힘든데 거기다 아이 한 명이면 삼억이, 둘이면 벌써 육억이잖아요. 그러면 부부가 뭐 합심해가지고 먹지도 않고 입지도 않고 쓰, 쓰지도 않는다고 치더라도 집 사고 아이 키우는 것이 정말 이게 불가능에 가깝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일자리도 정말 불안정하고, 그리고 내 주택도 내가 없는 상태고 불안하고, 내가 이제 조그만 집에서 겨우 내가 얹혀 사는 상태고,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어떻게 결혼해서 아이를 갖는다면 그 양육 부담도 내가 너무 크고요. 또 뿐만 아니라 여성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특히 이제 마지막 네 번째인데요. 바로 이 결국은 나도 남성처럼 내 남편처럼 내가 남자처럼 내가 똑같이 대학 교육까지 다 받고 내가 더 우수할 수도 있는데, 내가 그래서 사회도 내 참여하고 내가, 어, 일도 하고 싶은데 내가 결혼하게 되면 나 혼자는 집에서는 아이만 키워야 되고 내 가사만 해야 된다. 이렇게 돼버리면 난 너무 불공평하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결혼도 안 하려고 하고 또 아이도 안 가지려고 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일과 가정, 일과 육아의 어떤 병행하는 그러한 체제가 우리나라는 제대로 갖춰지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네 가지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절대로 출산율이 높아질 수가 없다. 이 네 가지 때문에 다른 나라에 비해서 특별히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이 낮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인구 고령화 속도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일자리 문제가 이게 뭐예요? 일자리 문제라고 하는 건 이거는 기획재정부 문제이기도 하고 또 뿐만 아니라 노동부의 문제예요. 두 번째로 이 주거 문제는 어디의 문제예요? 이것도 기획재정부 문제도 약간 되기도 하고 또 뿐만 아니라 이게 건설교통부 문제잖아요. 또 양육비용 문제는 이거는 또 어디 문제예요? 단순하게 무슨 뭐 여성가족부나 아니면 무슨 뭐 보건복지 문제가 아니라 이건 또 교육부의 문제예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일과 육아의 어떤 병행 문제, 이거 정도는 뭐 보건복지부나 아니면 여성가족부 문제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동안 우리나라가 어, 이천육 년 이후에 어, 계속해서 나름대로 뭐 저출산 대책이라고 해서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라는 걸 만들고 그동안 수백조 원을 어, 투자, 투자, 소위 그 이 저출산, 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돈을 썼는데 계속 출산율은 미끄럼 타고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 결국은 이 출산 대책이 실패했다는 말씀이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러한 문제를 종합적으로 다루어야 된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다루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뭐냐? 인구 가족부를 만들자라고 제가, 어, 어, 몇 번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인구 가족부라고 하는 거는 이 단순하게 일과 뭐 육아의 어떤 문제, 병행하는 문제, 육아 아니면 육아 문제만 어, 뭐 다뤄야 될 문제가 아니라 일자리 문제도 다뤄줘야 되고 주거 문제도 다뤄줘야 되고 양육 문제도 여기서 함께 다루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과 육아의 어떤 병행 문제까지 다루는 종합적인 그런 부처를 만들어야 된다. 기왕이면 부총리까지, 부총리급으로 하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사실 이번 총선에서 얼마 전에 끝난, 어, 총선에서 양당이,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공이 그러한 어떤 전담, 어, 부처를 만들겠다고 했어요. 이름은 다르지만 전담 부처를 장관급 또는 부총리급으로 만든다고 했는데 그런 것을 차제에 꼭 만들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기왕이면 저는 인구부라든가 다른 이름보다는 여성가족부를 인구가족부로 이름을 바꾸면 좋겠다. 여성을 인구로 바꾸고, 그래서 여성 문제뿐만 아니라 그야말로 종합적인 인구 문제, 왜냐하면 인구 고령화, 고령화 문제도 노인 문제도 너무 중요하잖아요. 가족 문제가 또 너무 중요하고요. 그래서 기왕이면, 어, 인구가족부라고 하는 이름으로 해서 종합적인 그런 저출산 문제, 또 고령화 문제를 다루면 좋겠다. 이렇게 제가 말씀, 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꼭 하면 좋겠다 하는, 어, 얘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일자리 문제잖아요. 일자리 문제는 사실은, 어, 쉽지 않은 문제예요. 이게 인구 고령화와 또 맞물려 있어요. 인구 고령화가 되기 때문에 그게 우리나라의 성장 잠재력을 또 떨어뜨리고, 그러니까 또 일자리가 더 없고 뭐 이런 문제가, 아, 발생하고 있고요. 또 뿐만 아니라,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디지털 사회로 전환되면서 점점 에이아이 로봇이 일자리를 점점 더 없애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일자리를 그렇게 쉽게 찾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혹자는 이렇게도 얘기해서 어, 뭐 저출산 문제가 계속 문제라며, 그러니까 점점 아이는 적게 태어나고 그러니까 일자리는 앞으로 뭐 젊은 사람들이 풍부하게 돌아갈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어디, 어, 다른 어떤, 어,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들어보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디지털 사회로 전환되면서 인공지능, 로봇까지 이제 우리 인간의 육체 노동, 정신 노동까지 거의 대체하는 상황까지 막 돼버리니까 일자리는 점점 더 없어질 거다. 그렇게 되는 상황에서 선뜻 결혼하고 아이를 출산하는 그러한, 어, 상황이 쉽지 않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출산 장려하는 차원에서 공공 일자리를 우선적으로 뭐 결혼하고 아이를 가진 그런 부부에게 제공하는, 어, 그런 어떤 방법도 우리가 적극적으로 검토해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뿐만 아니라 민간 기업과도 협력해서 요새 뭐 민간 기업들 중에서 정말 아이를 출산하면 뭐 휴가도 뭐 먼저 주고 승진도 빨리 시켜주고 뭐 이런 데가 나타나잖아요, 자발적으로. 이 문제가 너무 심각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도 만들어주고, 또 그런 기업에게는 뭐 세제 혜택을 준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어, 출산 장려 대책을, 어, 어떤 일자리를 안정화시키는 차원에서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주거 대책인데요. 주거 안정 대책인데 중요한 거는 이미 주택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걸 절대적으로 낮춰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적어도 지금보단 절반까지는 떨어뜨려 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만 젊은이들이, 어, 정말 결혼해서 아, 이, 내가 집을 내가 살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 다시 말씀드리면 보통 피아이알이라고 Price Income Ratio, 그러니까 소득 대비 주택가격의 비중을, 비율을 보면요, 선진국 도시들 있잖아요. 뭐 그 뉴욕이라든가 런던이라든가 뭐, 뭐 동경까지 포함해, 동경은 뭐 이미 주택가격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니까 뉴욕이나 아니면 뭐 런던 같은 게 비싸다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그래도 피아이알로 보면 우리나라 거의 세 배예요. 그런, 어, 대도시에 비해서 서울 기준이. 그러니까 그걸 한 절반 정도까지는 떨어지는 것이 맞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실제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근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하향 안정화 시켜야 되는데, 근데 이걸 갖다가 자꾸 도리어 주택가격이 떨어질까 무서워가지고 도리어 이거 자꾸 부양하는 저, 정책. 그래서 뭐 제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칠 년이면 지난번 정부 때잖아요. 그때 이미 한 두 배 내지 세 배 정도 가격이 올랐는데, 주택가격이 이걸 갖다가 현 정부에 들어와가지고 도리어 또 이걸 하향 안정화되도록 시장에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이거 떨어질까 무서워가지고 막 그 지난해 특례 보금자리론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걸 무려 사십조 원을 풀었고, 올해는 다시 또 신생아 특례 대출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또 이십칠조 원을 풀고, 뭐 이렇게 하면서 자꾸 주택가격을 도리어 떨어지지 않게 자꾸 붙잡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마치 젊은 사람 도와주는 것처럼 하는데 이거 도와주는 것이 아니다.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하게 되면 전체적인 주택가격이 하향 안정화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대출을 받아 집 사지 않은, 집 사는 사람들이 몇, 얼마나 되겠어요. 전체 젊은 사람들 중에. 대다수는 도리어 더 그것 때문에 희망을 잃게 되고 그래서 결혼하지 못하고 집을 사지 못, 어, 어, 결혼하지 못하고 아기도 갖지 못하는 이런 상황을 도리어 자꾸 만들고 있는 거다는 말씀이에요. 더군다나 앞으로 주택가격이 계속 또 하향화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러한 그 특례 보금자리론이라든가 아니면 신생아 특례 대출을 통해 가지고 자꾸 젊은 사람들한테 빚내서 집 사라, 빚내서 집 사라 이렇게 해버리면 어떡하냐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폭탄 돌리기를 하는데 그것도 결국은 앞으로 미래가 앞으로 창창하고 현재 소득도 별로 없는 젊은 사람들한테 자꾸 그 폭탄을 돌려버리면 그 젊은 세대들한테 나중에 어떻게 정말 어, 미래를 대비하고 앞으로 이 나라, 이 경제를 이끌어 가도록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정말 이건 아니다 하는 말씀이에요. 또 뿐만 아니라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양질의 공공주택을 좀 많이 만들면 좋겠다. 확대하면 좋겠다. 그렇게 하면 요새 뭐, 어, 뭐 요새 부동산 가격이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금리는 높아지고 이러니까 지금 뭐 여러 가지 뭐 브릿지 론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부동산 피에프 문제가 지금 막, 막 불거지고 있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어, 이러한 기업들이 소위 얘기하는 부동산 뭐 시행사부터 해서 아니면 뭐 건설사들이 갖고 있는 그러한, 어, 여러 가지 뭐, 어, 그 대지라든가 아니면 그 현재 시행하고 있는 그, 어, 그러한 주택, 어, 현재 뭐 건설 중에 있거나 건설 계획에 있는 그러한 것들이 이제 뭐 경매라든가 공매로 나와 있는 것들이 꼭 앞으로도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을 제 생각은 일단 가격이 떨어지도록 내버려 두고 어느 정도 이제 가격, 그 시장 가격에 맞추어 가지고 엘에이치 같은 이러한 어떤 공공 그 기관에서 이걸 공기업에서 이걸 사가지고 이걸 갖다가 공공주택으로, 양질의 공공주택을 양질의 지역, 좋은 지역에서 공공의 주택을 이걸 갖다가, 어, 어, 공급하는 그러한 정책을 써야 되겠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싱가포르처럼, 싱가포르 같은 경우 제가 예전에, 어, 에이펙 사무국에 근무할 때 제가 근무해 거기 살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는 전 세계에서 가장 시장경제, 자본주의 시장경제가 발달한 나라임에도 불-, 불구하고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전부 다 이런 공공주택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택가격이 굉장히 안정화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이번 기회에 좀 하면 정말 좋겠다. 정말 좋은 기회거든요. 이번 기회에 주택가격 좀 안정화될 수 있도록 하고 또 공공주택 가격을, 공공주택을 좀 많이 좀 늘릴 수 있는 그런 정책을 좀 쓰면 좋겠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정책을 써주면 좋겠는데 그런 정책을 안 쓰니까 이번 총선에서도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정말 감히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어, 그 다음 뭐냐면 양육비용과 관련된 문제인데요. 이것도 총선에서, 지난번 총선에서 많이 이제 양당에서 나왔는데, 지금 이미 그, 그 우리 그 중앙정부에서 올해 기준으로 해서요, 태어난 아이에 대해서 뭐 팔 세까지 뭐 아동수당을 뭐 매달 뭐 십만 원씩 주는 것부터 출발해가지고 임신, 출산, 뭐 의료비라든가 처음 만난 이용권이라든가 부모 급여라든가 뭐, 어, 초, 초중고 교육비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해서 한 천이백오십만 원 정도를 지원하거든요. 근데 이, 이것뿐만 아니라 또 지방정부는 지방정부, 뭐 지방자치단체 말씀드린 겁니다.
광역자치단체도 있고 아니면 뭐 시군에서 정말 재정자립도는 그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그러한 지자체까지 포함해가지고 이거 막 경쟁적으로 뭐 여러 가지 뭐 그 아동수당을 막 그 출산했다고 해가지고 뭐 돈을 갖다가 막 그 지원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이게 결국은 뭐 하냐면 중앙정부가 해야 될 일을 지방정부, 지방자치단체들이 막 서로 경쟁적으로 하니까 이게 제로섬 게임, 영합 게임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출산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자기들끼리 서로 뺏고 뺏기는 이러한 결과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또 뭐 그 이름도 잘 모르는 다양한 그러한 이 그 소위 저출산 대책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여러 가지 뭐 제도라든가 아니면 그 여러 가지 지원, 어, 어, 정책을 쓰고 있는데, 기왕이면 이걸 하나로 묶어가지고 저는, 어, 제, 제가 이름을 유소년 기본수당이라고 했는데요. 태어나면 이십 세까지 매달 백만 원씩, 일 년이면 천이백만 원을 지원하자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십팔 세까지 하는 나라도 있는데 보통 한 이십 년 동안 하자. 그럼 십구 세까지 되는 거잖아요. 그럼 뭐, 그럼 얼마나 되는데 그러냐. 이거 정말 사회주의 국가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아니에요. 이미 뭐 그 독일도 하고 있고 프랑스도 하고 있고 캐나다도 하고 있고 호주도 비슷하게 하고 있고, 이런 나라는 우리나라보다 출산율이 다 두 배 이상 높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걸 하고 있거든요. 제발 제 말씀 좀 들어주세요. 지금 그런데도 그런지 안 그런지 보시고 제 어, 말씀을 비판하시려면 비판해 주세요. 그럼 어휴, 돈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독일 같은 경우에도요, 한 달에 무려 이백오십 유로를 줘요. 이백오십 유로 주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 거기 그걸 십팔 세까지 주고, 또 그 다음에도 그 뭐 여러 가지 대학 가면 대학 교육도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하고요. 그때까지도 계속 또 이 수당도 계속 줘요. 거기는 출산율이 일 점 오 명이 넘거든요. 그런데도 그렇게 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당장 죽게 생겼는데 지금 많지 않다는 말씀 제가 드리는데, 이게 어느 정도 되느냐? 우리가 감당할 만한 수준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가 지난해 이십삼만 명 태어났어요. 근데 제가 이걸 주장할 때가 삼십만 명 태어날 때였거든요. 영 점, 어, 그 출산율도 영 점 팔삼 명인가 이때였는데, 그때 삼십만 명 태어나는 기준으로 해도요, 일 년에 얼마 되냐면 첫 해에 삼조 육천억, 왜냐면 삼조 육천억 정도 소요가 돼요. 왜 삼조 육천억이냐면 이게 한 명당 천이백만 원이잖아요. 백만 원씩 십이 개월이니까 천이백 곱하기 삼십만 원이니까 삼조 육천억이잖아요. 삼조 육천억인데 이제 매년 이게 누적이 되잖아요. 그래서 십 년 되면 얼마냐면 삼십육조 원 정도 소요가 돼요. 삼십육조 원. 그럼 삼십육조 원이면 어, 엄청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올해 우리나라의 저출산 예산이 사십조 원이 넘어요. 삼십육조 원이 십 년 뒤에도 그것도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 뒤에 뭐 계속 그러면 이십 년 한다면 다시 또 해서 최종 연도에는 칠십이조 정도 돼요. 그때 정도 되면 우리나라 지디피 규모도 더 커지고 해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는 거고요. 더군다나 이제 이십삼만 명밖에 태어나지 않아요. 근데 삼십만 명 기준으로 했을 때도 그렇다는 거예요. 어, 그럼 삼십만 명 더 태어나면 어떡하냐. 그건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러면 그 정도는 더 우리가 감소, 아, 그 충분히 감소할 수 있다는 거고요. 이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다른 지자체에서 하는 것, 아니 중앙정부에서 하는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재정 지원은 전부 이걸로 다 하나로 묶자는 거예요. 하나 묶으면 사실은 추가적인 그렇게 재정 부담도 어, 거의, 어, 많이 들어가지 않을 거다. 뭐, 어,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소한 처음 십 년 정도는 전혀 그런 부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제가 뭐 그런 여기 표까지도 제가 만들었고요. 여러 그 정치인들에게도 제가 이거 보내드렸고, 여러 가지, 여러 기회를, 어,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런 거 말씀드리는데 다시 한번 이거 말씀드립니다. 어, 마지막 네 번째가 일과 육아의 어떤 병행 부담도 완화시켜야 된다. 그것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출산 후 뭐 여러 가지 뭐 재택근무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육아휴직을 한다든가 뭐 이렇게 하는데, 기왕이면 저는 하이브리드식으로 하는 것을 좀 적극적으로 권유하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 육아를 하는 동안 적어도 뭐 육 세까지, 뭐 초등학교 갈 때까지는 적어도 뭐 부모 중에 한 명 정도는 하이브리드라고 하면 무슨냐면 한 이, 삼 일은 집에서, 이, 삼 일은 출근해서 이렇게 근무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어, 어떤 그 제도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 이건 사실은 뭐 미국이나 캐나다나 선진국들은 이미 출산과 상관없이 많은 기업들, 소위 되게 잘 나가는 기업들일수록 더 하이브리드 그러한 근무 체제를 이미 하고 있어요. 코로나 상황 이후로. 자연스럽게 우리는 또 그렇게 근무 유연화를 하게 되면 아이를 더, 어, 우리가 많이 또 출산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어떤 사회적 환경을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직장과 그리고, 어, 그 주로 일자리들이 모여있는, 기업들이 모여있는 그런 시 중심에, 어, 보육시설도 확대 설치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령사회가 이제 결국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다만 속도를 줄이자고 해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 선진국 같은 경우는 이미 뭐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네 명 중 한 명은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고요. 우리나라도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노인이라고 말씀드렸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한 세 명 중 한 명이 노인이라고 말씀드렸고, 앞으로 우리나라도 한 삼십 년 되면 세 명 중 한 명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일 거고, 오십 년 되면 거의 절반 가까이 한, 어, 열 명 중 한 네 명 정도는 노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육십오 세라고 했는데 육십오 세가 노인일까? 육십오 세 이상 되시는 분들께 여쭤보면 사실 노인이라고 생각 안 해요. 한 칠십오 세 정도 돼야지 뭐 노인이라고 할까 이렇게 하는데, 아마 십 년 뒤에는 칠십오 세도 아니고 팔십 세 정도 돼야지만 아, 내가 노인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 이외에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디지털 사회가 되면 더 의학기술도 발달하고 이러면서 더 건강한 노인이 앞으로 대세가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건강한 노인. 또 뿐만 아니라 이분들 굉장히 부자예요. 자산도 많이 갖고 계세요. 그래서 부자 노인, 또 이분들 교육도 많이 받으신 분들이에요. 이미 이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육십 세 넘어가는 분들이 다 이제 육십 년대 이후 세대잖아요. 다 교육도 많이 받은 그러한 분들, 인테리, 그러니까 부자 노인, 건강한 노인, 인테리 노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분들이 제 생각에는 앞으로 적극적으로 경제활동에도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떤 비즈니스 환경이 만들어져야 되고, 기업들도 그러한 분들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 뿐만 아니라 생산뿐만 아니라 소비, 앞으로 어떤 그 앞으로 비즈니스 할 때도 어떤 실버 상품, 실버 마케팅, 또 뿐만 아니라 이분들이 생산부터 유통 그리고 또 소비까지 참여하는 어떤 그런 silver value chain을 어, 자연스럽게 만드는 그러한 기업들이 어, 앞으로 어, 성공하는 그러한 기업들이 되지 않을까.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는 점점 더 이 오래 살면서 건강에 대해서 더 관심이 많아질 거예요. 또 그러한 분야가 앞으로 더 첨단 기술을 요하는 그러한 분야일 거예요. 그래서 요즘 많이 그러잖아요. 어떤, 어, 그 소위 바이오 생명공학 이런 분야가 앞으로 굉장히 이제, 어, 더, 어, 각광을 받는 그런 분야일 텐데요. 그런 쪽에 우리 관심을 더 많이 가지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개인은 어떻게 무엇을 하며 살 것이냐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제는 팔십삼 세 정도 기대 수명인데, 이거는 지금 우리 현재 기준 말씀드리는 거고, 앞으로는 더 의학기술도 발달하고 이렇게 하면서 제가 볼 땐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은 백 세가 아니라 백이십 세 정도 살 거예요. 제가 학교에서 우리, 어, 대학생들에게도 물어보면 백 세는 다 넘길 거라고 다 생각을 하더라고요. 한 백이십 세는 살지 않을까. 제가 볼 땐 지금 장년층도 한 백 세 정도 살고요. 제가 볼 땐 청년층, 유소년층은 백이십 세는 다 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분들이 과연 무엇을 하면서 살 거냐는 거예요. 또 어디에 살 거냐는 거예요. 좀 전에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산업사회에서 디지털 사회로 전환되면서 일자리가 자꾸 이제는 소위 인공지능 로봇에 의해서 대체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우리가 아, 노동으로부터 해방되니까 좋은 거냐? 꼭 그렇지 않다라고 제가 앞서 디지털 사회로부터의 전환에 관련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이 디지털 사회에서 우리가 어떻게 어, 살 거냐. 이거는 어쩌면 나이와 상관없이, 어쩌면 남성이냐 여성이냐에 상관없이 디지털 사회가 되니까 이제는 내가 두뇌만 정말 잘 활용하면 내가 이 인공지능 로봇과 내가 같이 협업하는 그러한 일을 내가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러한 일을 앞으로 찾아가는 건 너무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한 오십오 세 정도 되면 거의 지금 자기의 직장에서 퇴직하는 상황으로 지금 내몰리고 있어요. 어쩌면 더 빨리 퇴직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럼 앞으로 지금 오십 년밖에 안 살았는데 나머지 오십 년은 무엇 하면서 살 거예요? 그냥 놀면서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일자리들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들어야 된다. 그것이 어디 가서 파트타임으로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디지털 사회에서 인공지능과 더불어서 함께 살 수 있는 일을 우리 나이 드신 분들도 음, 지금 적극적으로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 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은 더더군다나 앞으로 백 세, 백이십 세까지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일자리들을 지금부터 생각을 해야 되고, 또 앞으로 그런 일자리가 또 많지도 않기 때문에 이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리부터 그러한 기업들의 주주가 돼야 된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렸어요. 그러한 기업들을 찾아서 거기에 투자를 하자 이런 말씀도 드렸고요. 그렇다면 어디에서 살아야 되느냐 하는 문제인데요. 제가 생각해보면 이래요. 우리가 원시 수렵 사회를 무려 이십구만 년을 했어요. 그러다가 농업혁명하면서 농촌에서 살았어요. 농민으로서 농업사회가 되니까. 그러다가 이제 산업사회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어떻게 돼요? 도시로 몰려왔죠. 왜? 거기에 공장이 있으니까요. 거기에 회사가 있으니까. 그렇게 살았는데 이 디지털 사회가 되니까 어때요? 굳이 도시에서 모여서 공부하고 도시에서 모여서 일하고 도시에서 모여서 쇼핑할 필요가 있나요? 아니잖아요. 이제는 집에서 내가, 내가 요즘에는 실리콘밸리가 아니라 실리콘발리라는 얘기까지 있어요. 실리콘밸리, 세계 최첨단 기업들이 모여있는 그러한 실리콘밸리에 있는 직장인데 일은 발리가 어디예요? 인도네시아 발리야. 휴양지에서 내가 일할 수도 있다. 그래서 실리콘발리가 뜬다. 몇 년 전에 코로나 상황에서 비비씨 방송에서 나온 걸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렇게 지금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도시에 모여 사는, 더구나 아파트 꼭대기에 올라가가지고 더구나 부동산 가격이 또 올라가지 않을 거라 제가 말씀드렸는데 거기에서 살 수가 없을 거다. 이제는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디지털 사회로 바뀐다. 더군다나 노인 사회로 바뀐다. 그래서 이제는 아날로그 세상에서 메타버스 세상, 디지털 세상으로 또 이주를 할 거다. 그러니까 이제는 원시 수렵 사회는 동굴에서 살다가 이제는 농업사회에서는 농촌 주택에 살다가 그러다가 이제 산업사회에서는 도시의 아파트에서 살았는데 이제는 메타버스가 주가 되는 그러한 디지털 사회에서는 어디에 살 거냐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게 일도 하이브리드식으로 하지. 아, 그러니까 우리 거주지도 하이브리드식으로 할 거다. 다시 말하면 도시와 농촌이 접목되어 있는, 다시 말하면 그게 바로 뭐냐 하면 도시의 외곽, 전원도시가 뜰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한번 미국을 한번 보세요. 아니면 캐나다를 보세요. 아니면 호주, 아니면 유럽의 도시들을 보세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미 이러한 데는 특히 코로나 상황이 되면서 도넛 효과라는 그러한 용어가, 도넛 이펙트라고 하는 연구 결과물도 나왔어요. 도시 중심에 있는 그런 아파트 거주 시설에서 시외곽 단독주택으로 사람들이 자꾸 이동을 해요. 왜냐하면 거기서 충분히 일을 할 수 있고 쇼핑할 수도 있고 거기서 공부도 할 수도 있고 하니까 시외곽으로, 시외곽에 있는 주택가격은 뜨고 시 중심에 있는 가격은, 주택가격은 하락하고 공동화되고, 뿐만 아니라 요즘 얘기하는 커머셜 빌딩들, 상업용 빌딩도 더불어 자꾸 이 주택가격, 가격이 하락하고 있잖아요. 그러한 상황으로 될 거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시외곽에서 살지 않을까. 더구나 오, 이게 앞으로 백 세까지, 백이십 세까지 산다고 하면 시외곽으로 가면 단독주택을 짓고 거기에서 한, 한, 뭐, 한 삼백 평 정도? 이렇게, 어, 땅까지 갖고 있으면 농사도 짓고 자급자족도 하고 이러면서 행복하게 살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와 관련된 얘기는 다음에 한번 기회를 따로 마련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그러면, 어, 어, 여기까지 오늘, 어, 말씀을, 어, 마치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제 짧은, 어, 시간 동안 제가 뭐, 어, 시외곽으로 살아라 해서 그에 대한 반발도 있을 수 있는데 한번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다는 말씀 다시 한번, 어, 드리고, 혹시 여러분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얼마든지 의견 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여러분, 어, 영상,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기왕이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